우리 성경에 보면은 부자와 거지 나사로가 나오잖아요. 부자는 얼마나 잘 사는지 날마다 잔치예요. 자작옷과 고운 베옷을 입고 날마다 잔치예요. 나사로는 그 집 대문간에서 그 집이 먹다 남은 음식 찌꺼기를 먹으면서 살아가고 있는 거야. 근데 나사로라고 하는 이름의 뜻이 뭐냐면은 하나님이 돕는 자라는 뜻이에요. 하나님 돕는 자. 하나님이 뭘 돕고 계실까요? 그 부자의 대문간에서 헌데를 앓으면서 개가 와서 핥으면서 그 부자의 상에서 떨어지는 떡부스러기를 먹고 사는 이 거지가 하나님이 뭘 돕고 계신 거예요? 하나님 돕는 자라는 그런 뜻인데, 저는 성경에서 들리지 않는 하나님의 음성을 들어요. 하나님이 이렇게 도우셨겠지요. 저 부자는 말이야, 저렇게 날마다 잔치하고 호화롭게 살아도 쟤는 이 다음에 지옥행이야. 쟤는 지옥 갈 사람이야. 너는 비록 부자의 집에서 떡부스러기를 얻어먹고 살아도 너는 죽으면은 천국행이야. 나사로 감사했겠지요. 하나님이 거지로 살아도 좋아요. 저 부자처럼 살다가 지옥 가는 것보다는 거지로 살다가 천국 가는 것이 더 좋아요. 감사합니다. 그러지 않았겠어요? 여러분, 천국이 우리 앞에 있는 걸 믿으면은 감사할 수 있는 거예요. 여러분들은 날마다 날마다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베풀어 주신 은총에 대해서 감사하면서 천국을 바라보며 사시기 바랍니다.